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염부장입니다. 오늘은 주안동에 위치한 청울림 아파트를 촬영을 하러 왔고요. 일단 위치 같은 경우는 주안역이랑 간석역 더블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주변 상권 인프라도 상당히 좋아요. 일단 실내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쪽 전실인데 상당히 넓죠. 이제 바닥 마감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이제 5구로 나와 있어 갖고 4인, 5인 거주하신 분들한테는 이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라 이제 들어가시다 보면은 이쪽에도 수납장이 또 있거든요. 이쪽에 수납장이 또 있기 때문에 수납장 부자 같아요. 보면은 이쪽 공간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두 개가 더 있어요. 신발을 두셔도 될 것 같고 이제 생필품 보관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이쪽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좌측에는 이제 주방이시고 우측에는 거실이신데 상당히 개방감이 있어요. 일체형 구조긴 한데 장점은 주방 쪽에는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 주방 위치는 이쪽에는 이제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식탁 자리이긴 한데 이쪽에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고 거실도 와, 폭이 진짜 좋아요. 제가 아무리 뒤로 가도 반 담기는 정도 크기가 나오네요. 채광도 상당히 좋고 보이시죠? 채광 진짜 좋아요. 채광이 상당히 좋고 이쪽에 TV를 두셔도 되고 이쪽에 TV를 두셔도 되는데 이쪽에 TV를 두시고 이쪽에 소파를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5인 소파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사이즈는 4670에 3490 정도 나와요. 그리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채광이 상당히 좋네요. 이쪽 보이시죠? 저기에 앞에 건물이 있어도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층수가 3층이긴 한데 올라가면 앞에 뻥 뚫려 있어요. 그리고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상하부장도 넉넉하고 주방 창문, 환기 창문 있고 냉장고 자리 나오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는 이런 시스템장도 따로 있어갖고 이쪽에 뭐 보관하실 거 보관하셔도 되고 뭐 술 뭐 이런 액자 이런 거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쓰는 이제 사각 싱크볼 넓고 깊고 거의 다 비슷해요. 싱크볼 자체는 메이커만 조금 틀리긴 한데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파세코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쪽 <clears throat> 환기시키는 시스템을 보면은 보통 이쪽 한 개가 이쪽 한 개로 된 데가 많은데 이쪽은 두 개가 있어 갖고 환기도 훨씬 잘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 베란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주방 옆 다용도실이 넓고 길고 잘 나왔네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이쪽에 뭐 김치냉장고랑 세탁기랑 건조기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시면은 와, 놀라실 것 같아요. 와, 안방 크기 보이시나요 이거? 와, 이거 완전 궁궐 같아요. 진짜 커요. 3840에 4240 정도 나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죠? 안방 쪽에 또 베란다가 또 있고, 그리고 베란다 보시기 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베란다가 진짜 큰데요? 요 보일러도 일단 1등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저는 이런 거 보여드리는 걸 되게 좋아해갖고 통베란다. 와, 베란다 진짜 크네요. 그리고 베란다 쪽이 남쪽이라 와, 빨래도 진짜 잘 마를 것 같고 잔짐 보관하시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라 이제 부부욕실. 부부욕실도 보여드리면은 부부욕실은 그렇게 보니까 크진 않네요. 샤워는 좀 타이트하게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조금 협소하긴 합니다. 부부욕실 자체가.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갖고 깔끔한 느낌이 나네요. 시원해 보이고. 네. 그리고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근데 방들이 다 커갖고 한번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2880에 2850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여기다가 침대 두시고 장롱 한 두 통짜리 두셔도 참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와, 여기 진짜 안방 크기인데? 여기가 사이즈가 얼마냐면요, 2780에 3520 나와요. 와, 진짜 크죠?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장을 짜고 침대를 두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킹 사이즈 두시고 뭐 킹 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랑 책상 같이 두셔도 남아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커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너무 사이즈가 잘 나와갖고. 그리고 네 번째 방. 네 번째 방도 사이즈를 제가 말씀 안 해드려도 감이 잡히실 것 같아요. 여기도 2770에 3270. 아, 방들 진짜 크게 잘 뺐네요. 제가 뭐 어떤 걸 찍을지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한 30분 고민한 것 같은데 그래도 3룸보다 4룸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4룸을 찍었어요. 근데 채광도 좋고 구조도 잘 나와 있어서. 네. 이쪽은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인데 이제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해바라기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게 참 좋더라고요. 요 문이 뭐 사소한 거긴 한데 요거 있음으로 인해서 샤워하실 때 밖에 물도 안 튀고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거는. 일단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